안녕하세요, 상쾌한집입니다. 여름이 가까워질수록 집안 곳곳에 벌레들이 점점 많아집니다. 날벌레는 종류가 많고 모기, 나방파리와 초파리가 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 날벌레들을 싫어하는데요. 되면 주변에 얼쩡거리는 화장실 일진 나방파리가 제 허벅지에 붙을까봐 긴장돼서 거사를 제대로 치르지 못하고 후다닥 뛰쳐나왔던 적도 있습니다. 또 새콤한 걸 좋아하는 초파리는 과일 위에 알을 낳기 때문에 초파리가 앉아있던 과일을 드신다면 초파리의 알도 같이 드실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물론 단백질 섭취 원하시면 같이 드셔도. 아무튼 이런 극혐 날벌레들을 확실하게 멸종시키는 방법과 함께 그동안 온라인에 나와 있는 정보들로 해결되지 않았던 이유와 그 보완책도 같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뜨거운 물을 팔팔 끓여줍니다. 화장실 바닥 배수구에 막 끓인 뜨거운 물을 일 리터 넘게 이렇게 부어주시면 됩니다. 이 물은 뜨거운 상태여야 확실히 효과가 있는데요. 이렇게 끓인 물은 모기를 포함한 초파리, 나방파리, 벌레 유충과 알을 싹 삶아서 없애줍니다. 날벌레 알이랑 유충은 물 육십 도는 돼야 죽거든요. 물이 흘러내려가면서 온도가 내려가니까 충분히 뜨거운 물이어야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뚜껑에 스타킹을 씌워주시면 벌레도 못 올라오고 이물질로 막힐 일이 없습니다. 여기 세면대 구멍에도 뜨거운 물을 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여기 세면대 구멍에도 물을 부어주셔야 하는데요. 벌레들이 특히나 여기 안쪽에 알을 많이 까놓습니다. 이쪽은 손이 닿기가 어려우니까 이렇게 컵을 받쳐주시고 물을 이렇게 따라주시면 물이 이렇게 세면대 물 넘친 구멍으로 이렇게 넘어갑니다. 이때 물이 뜨거우니까 혹시 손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화장실 위쪽 보시면 이렇게 환풍기가 있을 건데요. 이쪽에도 날벌레 특수부대가 매복하고 있으니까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여기는 물을 부을 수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살충제를 뿌려주셔야 하는데요. 마스크를 끼고 문을 충분히 열어놓은 상태에서 살충제를 이렇게 뿌려주세요. 그 다음 날벌레 이사단 서식지는 바로 이 싱크대입니다. 마음 같아서는 여기도 뜨거운 물을 부어주고 싶지만 알과 유충이 죽는 온도는 육십 도인데 반해 피브이씨 배관은 육십 도 이상의 물에서 변형이 될 수 있으니까 이곳에는 부득이하게 락스 작전을 수행하겠습니다. 물을 부어주시고 락스를 이렇게 용해해서 이렇게 한 번에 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이쪽 물 넘친 구멍 쪽에 특히나 벌레들이 알을 많이 까놓습니다. 여기 놓치는 분들이 많은데요. 여기에도 꼭 락스물을 이렇게 부어주셔야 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컵을 이용해서 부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날벌레 군단이 괴멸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멈출 수 없습니다. 승리가 목전에 있습니다. 마지막 타겟은 날벌레 군단 후방부대 서식지인 베란다입니다. 베란다 보시면 세탁기 배수관 쪽을 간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 후방 쪽 보급부대까지 원천 차단해야 합니다. 이쪽에도 뜨거운 물폭탄을 투하해주면 우리의 승리입니다. 이렇게 날벌레 퇴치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날벌레 군단은 끈질겨서 방심하면 바로 게릴라 공습을 시전합니다. 이 끈질긴 게릴라 날벌레들을 이기기 위해서는 꾸준한 관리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음식물 쓰레기가 생기면 바로바로 처리해 주시고 일주일에 한 번씩 뜨거운 물을 부어주는 습관을 들여주시면 날벌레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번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